안녕하세요. 수험비서 강비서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 공인노무사 이 차 시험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공인노무사 시험은 이 차 시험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절대평가인 일 차 시험과 달리 최종 선발 인원이 삼백 명으로 정해진 상대평가이고 매년 응시 인원은 가파르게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그에 따른 경쟁률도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또한 난이도가 비교가 안 될 만큼 크게 차이가 납니다. 중요한 건 일 차 시험은 주관식 서술형이라는 것입니다. 객관식과 달리 주관식 서술형 시험의 경우엔, 어, 주어진 문제를 수험생 스스로가 정해진 시간 안에 그 논점에 따라 자필로 답안을 작성하는 방식입니다. 공인노무사 시험의 주관식 기본 답안지는 열여섯 쪽으로 되어 있고 맨 앞단에 연습지 세 쪽이 있습니다. 따라서 백 점 만점 과목의 경우 한쪽당 육 점 이오 점의 점수 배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답안의 작성은 검정색 필기구로만 작성하도록 명시가 되어 있어 주의를 하셔야 될 부분이고요. 필기구에 관해서는 나중에 따로 영상을 올리도록 할게요. 큐넷 공지사항에 나온 공인노무사의 합격 기준은 각 과목 만점의 사십 퍼센트 이상, 전 과목 총점의 육십 퍼센트 이상을 득점한 자라고 되어 있어 절대평가로 명시는 되어 있지만 일반적으로 삼백 명을 선발하는 상대평가로 해석을 합니다. 또 산술적으로 백 점 만점이라고 하지만 법학 경영학의 학문적 특성으로 통상 백 점 만점은 없습니다. 그래서 완벽에 가까운 답안을 작성하더라도 최대 가능 득점은 팔십 점 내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과목마다 세부적인 요령은 좀 다르지만 대략적인 주관식 답안의 맥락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로 전통적 출제 방식인 단문형인데요. 단문형의 경우는 하나의 주제에 대해 설명을 하는 방식입니다. 이해하기 쉬운 예를 들면 어, 김밥에 대하여 논하라 라는 문제가 대표적인 단문형 문제인데요. 이런 경우 논제의 흐름은 논제에 관한 모든 내용을 총망라하여 다음과 같은 방식으로 전개가 됩니다. 따라서 단문형의 경우 그 주제에 관하여 가진 모든 지식을 총동원해야 하는 문제라고 보시면 되고요. 따라서 어떤 주제가 나올지 매년 이슈가 되고 전혀 예상하지 못한 단문이 나올 경우에는 보통 불의의 타격이라고 표현합니다. 따라서 단문형은 상대적으로 암기의 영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사례형입니다. 케이스라고 하죠. 실무에 가장 근접한 문제 형식입니다. 공인노무사를 비롯하여 많은 전문직들이 법리나 이론을 실무에 적용할 수 있는지를 판단하기 위한 방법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예를 하나 들자면 갑이라는 사람이 을에게 참치김밥을 주문하였습니다. 하지만 실수로 보통 김밥을 만들어 주었는데요. 이때 갑이 을에게 할 수 있는 조치는? 하고 물어보는 방식입니다.
사례형 문제의 경우 대다수의 그 출처는 대법원 판례입니다. 판례는 실제 다툼의 대상이 된 사건이고 대법원의 법 해석을 사안에 적용한 것이므로 현재 또는 미래에 있을 유사한 사건에 적용될 매우 중요한 지침 내지 근거이기 때문에 사례의 해석과 그 사안의 해결은 법률 전문가 선발에 꼭 필요한 역량이라고 하겠습니다. 사례형은 단문의 내용 중에서 사례를 해결하기 위한 부분만 기술하면 됩니다. 방금 전 사안의 경우 그 해결을 위한 근거 이론은 세 가지 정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단문형과 사례형은 서로 다른 영역의 문제 형식이 아니라 단문형이 진화한 형태가 사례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노동법은 일 차와 마찬가지로 노동법 일, 이로 나눕니다. 하지만 과목을 따로 구분하지는 않고 통합하여 백오십 점 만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단일한 과목이 백오십 점 만점이고 그걸 이 교시로 나누어 마치 노동법 일, 이로 구분되어 있는 것처럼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 교시는 근로기준법을 중심으로 문제가 출제가 되고 이 교시는 노동조합 및 노동관계 조정법을 중심으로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두 문항씩 총 네 문항이 출제가 되고 한 문항이 물음 일, 이로 나누어지기도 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이천이십일 년 제삼십 회 공인노무사 시험에 출제된 노동법 기출문제입니다. 참고하시면 되고요. 문제 유형은 과거에는 단문형도 출제가 되었지만 최근 수년간 사례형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노동법은 많은 수험생들이 전략 과목으로 삼고 실무에 직접 연결이 되는 과목이므로 매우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행정쟁송법은 행정소송법과 행정심판법을 말하는데요. 개인과 개인 간의 다툼을 규정한 사법이 아니라 국가와 개인 간의 다툼에 대하여 규정한 공법입니다. 일 차 과목인 민법과 공부 접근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유의하셔야 되고요. 행정쟁송법은 이 차 과목 중에 시험 범위가 가장 적고 답안 작성에 있어 그 틀이 짜여져 있는 경향이 높아서 노동법과 같이 전략 과목 중에 하나입니다. 수험 초기에 행정쟁송법을 한번 극복하고 나면 그 후에 수험 계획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인사노무관리는 법 과목이 아니라 경영학의 한 분야입니다. 따라서 그 학습을 하는 데 있어 법 과목과는 차별을 두어야 합니다. 법 과목에 있어 법조문이라는 그 근거가 있었다면 인사노무관리는 경영학이기 때문에 이론을 성립한 학자들의 주장이 그 근거가 됩니다. 경영학 이론들이 대부분 미국에서 파생된 것이기 때문에 언어가 영어를 기반으로 하고 거기서 번역된 한국어를 공부하기 때문에 단순한 단어 하나하나에 충실하는 법 과목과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학습 목표를 설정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치밀한 논리보다는 좀 더 유연한 사고를 하시면 학습하는 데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공인노무사 이 차 시험의 선택 과목에는 경영조직론, 노동경제학, 민사소송법이 있습니다. 먼저 경영조직론은 인사노무관리와 마찬가지로 경영학의 한 분야로 인사노무관리와 연계된 공부가 유리하여 가장 많은 수험생들이 선택하는 과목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학습 방법과 논리 구조는 인사노무관리와 유사합니다. 하지만 학습해야 할 양이 많은 과목입니다. 민사소송법은 민법과 같은 일반법 또는 노동법과 같은 특별법 등의 실체법을 구현하는 절차법으로 개인이 개인에게 어떠한 권리를 청구하는 방법을 규정한 법입니다. 학습량이 경영조직과 비슷하거나 더 많기 때문에 법학을 공부해본 경험이 있는 수험생이 많이 선택하는 과목이고, 원래 소송법이라는 법 자체가 어려운 과목에 속하기 때문에요. 초심자에게 부담스러운 과목이긴 하지만 선택 과목이라는 특수한 상황에서 다른 시험에 비해 상대적으로 쉽게 출제가 된다고 합니다. 노동경제학은 경제학 중에서 노동과 관련된 특수한 상황에서의 경제 이론을 주된 내용으로 합니다. 선택 과목 중에서 양이 가장 적고 큰 줄기에서 파생되는 내용들이 많아서 그 큰 줄기만 잘 공부하면 다른 부분은 응용이 가능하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겠습니다. 주로 경제학 공부를 해본 학생들이 선택을 많이 하고 초심자라고 하더라도 고득점을 하는 경우도 많이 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공인노무사 이 차 시험에 대해 안내를 드렸는데요. 더 자세한 내용은 저번에 말씀드린 큐넷에 가보시면 더 자세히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수험비서 강비서였습니다. 감사합니다.